자, 그리고 예린 씨는 오랜만에 지금 완전체 활동을 하면서 멤버들의 또 소중함을 느꼈다고요?
너무 많이 느낀 게 제가 이제 솔로 활동을 하다 보니까 팀이 있다 보면은 뭐 내 파트 하고 나서 그 다음에는 굳이 말을 안 해도 되잖아요.
네. 좀 쉴 수 있고.
네, 입을 다물고 있어도 되는데 계속 말을 하다 보니까 잇몸이 싹 다 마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도 모르게 저도 모르게 입을 약간
그래, 안 내려가. 그래, 안 내려가.
아니, 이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제가 언니 무대를 모니터하다가 봤는데 언니가 무대 도중에 이걸 한번 하는 거예요. 이걸 한번 하는 거예요. 이걸 한번 하는 거예요.
잘 안 하는데.
이걸 무의식 중에 했어요. 저는 기억이 없어요. 근데 신비가 언니 무대에서 이런 거 좀 이제 그만해 이래서 봤더니 저도 모르게 계속 입이 이제 꿈틀거려요.
무서워. 약간 무서운데?
그래서 이제 멤버들이 지금 있고 또 확실히 이제 단체 지금 연습 중이다 보니까 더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수분 공급.
멤버들의 소중함을 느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첫 미담이 놀토에도 떴습니다.
미담이.
신비 씨는 이 자리에 내가 맛있게 먹은 소고기를 결제해준 고마운 선배가 있다. 한해요 씨.
소고기는 난
신동엽 씨 한해.
아니,
넉살 누굽니까?
네, 바로 키 선배님이신데요. 네, 저희가 또 비비지 활동을 하면서 저희 안무가 그 잤니 잤어? 그의 주인공.
잤니? 잤어?
엄청 좋아하네.
근데 이렇게 안무가 선생님이 겹치다 보니까 어떻게 저희 비비지를 한번 식사 자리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네.
그때 굉장히 좋은 말을 많이 해주시고 소고기 계산도 이렇게 쿨하게 해주시고.
오, 야야.
얘기 많이 한 사람이 내는 거예요, 원래. 그만큼 하실 말씀 하셨으면 내야지.
말값이라고 했어,
내가 제일 즐거웠거든.
야, 동엽이 형이 안 사는 날 있어?
말을 제일 많이 하시죠.
동엽이 형 제일 많이 해, 말.
아우, 시끄러워 죽겠어. 계속해, 동엽이 형. 계속해. 자기만 말해, 자기만.
진짜 맞아.
자, 가만히 있어봐봐. 가만히 있다고요.
가만히 있는데 가만히 있으라고.
그러면 한해는 우리 여자친구를 위해서 나 이 정도까지 쏠 수 있다.
네.
야, 얘기해. 너의 재력 보여줘.
한해 형은 제2금융권 빚까지 낼 수 있어.
그렇게는 안 되겠는데요? 네.
냉삼이면 가능해요.
네?
냉삼.
냉삼, 냉삼 가능하죠. 엄청 팬입니다.
옛날에?
아, 지금도 팬이죠.
지금도.
예전부터.
아, 놀래라.
예전부터 지금까지.
옛날에
현재 진행형입니다. 현재 진행형. 현재 진행형.
자, 그리고 유일한 놀토 경험자 엄지 씨는 강냉이를 맞은 것조차도 좋은 추억으로 남겼다. 얼마나 좋았길래요?
아, 그때는 정말 처음으로 오는 거니까 이 세트도 너무 궁금했고 그냥 마냥 재밌어가지고 막 맞추는 거 사실 그렇게까지 열심히 저한테 대한 생각이 아예 정리가 안 돼요.
맞아, 기억나요. 그렇게 열심히 안 했어요. 예. 네.
이게 또 스피커가 강냉이 맞는 거 재밌어 보이고 강냉이 맞는 거 재밌어 보이고
그땐 여기 있었지, 맞아.
여기 있었나?
여기로 옮겼어요.
바뀌었어요.
여기가 가스가 더 세요. 네.
저기 있었잖아. 동현이 형 깜짝 놀랐네 지금.
자, 오늘도 좋은 추억 많이 남겨갖고 가세요.
네.
옆에서 동현 삼촌이 잘 좀 챙겨줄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예, 노력하겠습니다.
자리를 왜 여기 앉으셨을까 근데? 좋은 자리 많은데.
너무 불편하면 바꿔드릴게요.